알았다, 이놈들아. <laughs> 저렇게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백티비 채널입니다. 이리와. 꼴통이 오늘 또 저쪽에서 일본에. 아유, 잘 뛴다. 네, 오늘은 오월 말일이죠. 말일 삼십일일. 예. 이제 오월달도 다 갔습니다. 노리 이리 와라. 노라 이리 와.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어, 요 영상은 어, 오월 삼십일일, 요, 어, 오월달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게 이 영상 하나는 어, 제가 광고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체크할 게 있어. 그리고 한 개는 분명히 광고를 넣을게요. 넣고, 어, 약속대로 오월달 한 달 안 넣고 유월, 칠월, 어, 이 개월도 광고를 넣지 않겠습니다. 순돌아 뭐하니? 순돌! 순돌아, 꼴통이 뭐 봤나? 뭐 있어? 맨날 포만 잡지 말고 뭐 한번 잡아봐. 주새기를 잡든지. 어?
이 새끼 봐, 이거. <clears throat> 어, 그렇게 아십시오. 이거 영상 하나는 어, 광고를 설정할 거예요. 체크할 게 있어요. 어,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유월, 칠월은 어, 두 달 동안 또 광고를 넣지 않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시게 만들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 야, 그쪽으로 가! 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지간히 귀찮게 해놓으면 새끼 아주 그냥. 아유 씨. 야, 이 순디가. 꼴통이 뭔 소리를 들었나? 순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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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다농아. 꼴통 근처 가지마. 노래 저 아래 내려갔어. 노라, 이리 올라와. 놀! 올라와, 빨리! 순돌아, 이리와. 저 꼴통 또 들어갔네. 순돌아! 나와. 왜 들어갔어, 또? 어? <laughs> 어이, 요새 롯데 택배가 파업을 하는지 물건이 안 오네.
단웅아, 단웅, 이리 와. 어, 오다 말어. 아, 이놈들 밥 줘야 되겠네. 자, 아, 오월 마지막 날, 아, 오월 삼십일일 아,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어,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얼른. 아씨. 들어가라고, 순돌아. 오늘 지뢰야지. 들어가, 빨리. 이리 와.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